남편에 대한 아내의 도리가 복종이라면 아내에 대한 남편의 도리는 사랑입니다. 부부 생활에 파탄이 생길 때는 어느 한편에서 또는 두 사람이 서로의 도리를 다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요구하는 아내에 대한 남편의 사랑은 희생적이고 헌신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과 같이 하라. 예수님은 교회, 즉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남편은 그렇게 아내를 사랑하고 희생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내의 복종에 상응하는 남편의 도리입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교회의 모습을 보여줄 책임이 있다면 남편은 아내에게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줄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현실과 너무 동떨어진 느낌이 듭니다. 인간의 본성으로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기 어려운 것과 마찬가지로 남편도 이기적인 본성으로 인해 아내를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함같이 희생적으로 사랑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성령으로 충만하면 그 한계를 넘어설 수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남편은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함같이 아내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나보다 나은 사람을 보호하고 돌보아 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남편들이 아내를 사랑하고 돌보는 마음을 갖도록 남자에 비해 육체적으로 조금 연약하게 만드셨습니다. 인간은 흙으로 만들어진 질그릇이기 때문에 연약합니다. 그런데 여자는 남자보다 더 연약한 질그릇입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막 결혼한 자매가 부부싸움을 하고 친정으로 도망을 쳐버렸습니다. 며칠 후 친정아버지는 딸을 돌려보내며 딸에게 편지 한 통을 주면서 집에 도착하는 즉시 남편에게 전달하라고 했습니다. 신랑이 편지를 읽고 기겁을 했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취급주의, 깨지기 쉬움. 여자는 감정적이고 예민하기 때문에 사소한 일로도 마음의 상처를 받습니다. 그러므로 남편들은 아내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아내를 귀히 여겨야 합니다. 질그릇은 한번 깨지고 나면 다시 붙여 쓸 수 없습니다. 또한 바울은 아내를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왜 자기를 사랑하는 것일까요?
부부는 한 몸이기 때문입니다. 가정의 달 오월에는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부부의 날도 있습니다. 부부의 날은 이십일 일입니다. 이십일 일에는 둘이 하나가 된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훌륭한 남편은 아내를 사랑할 때 자기 몸처럼 사랑합니다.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괴롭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남편의 일방적인 주장 또는 무관심이 지나치면 괴로움을 당하게 됩니다. 남편은 아내를 귀히 여겨야 합니다. 아내를 귀히 여기지 않는 것은 죄입니다. 악처라면 몰라도 정상적인 아내라면 남편이 사랑하고 보호하고 귀히 여기는데 복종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남편은 아내 하기에 달렸다고 말합니다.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이 어떻게 하느냐에 달렸습니다. 부부의 사랑은 서로를 알고 이해하기 위해 노력할 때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아내는 근본적인 사랑의 욕구가 충족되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저절로 변화됩니다. 가슴 속에 사랑의 샘이 솟아나서 남편은 물론이고 아이들과 시부모에게까지 그 사랑이 흘러가게 됩니다. 아내 사랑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희생하고 헌신하며 죽도록 사랑한 만큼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남편의 도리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도리를 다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